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포스코케미칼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외국인이 갖고 있고요. 오늘 외국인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반등이 안 나오고 그냥 빠졌네요. 강하게 들어왔는데도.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조금 개선될 수 있다라고 일단 보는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고, 완전히 좋은 건 아니라는 게 고점이기 때문에 좋다라고는 좀 애매해요. 그러면 일봉상으로 보면은 일단 밑으로 밀렸고, 여기서 이제 21선 넘어가느냐, 일봉상으로 봤을 때 22만 4천원 정도, 요 정도를 강하게 거래량 있으면 넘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럼 밀리게 된다면 이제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 라인. 이 라인까지 강한 넘으면은 이 추세선을 지킬 거고, 그러니까 요 근처에서 양봉 뜨면 한번 매수 관점 볼 수 있겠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음봉으로 떨어지면 굳이 매수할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면 2월 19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건 또 날짜 바꾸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추세선 하단에서 일단 rebounding은 나왔어요. 요 추세선 하단에 리바운드 나왔고, 21만 9,700원을 여기서 지지라인인데 이탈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넘어가야 되겠죠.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이런 식으로 가면 요 전고점 언저 정도 눌렸을 때 이제 21만 9,700원이나 여기 현재 자리 정도를 지켜줘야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이런 식으로 가면 뭐 23만 4천원 언저 정도 되겠네요. 눌리고 요 넘어간 추세선을 지켜줘야 돼요. 얘를 눌렸을 때 이 고점이나 요 19만 7천원 이쪽에서 이탈된 라인을 지켜주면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런 식으로 전고점에서 거래량 실으면 이런 N자형으로 가는 거고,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 쌍봉으로 죽겠죠. 긍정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는 요 추세대가 요렇게 이제 하나가 더 생겨요. 요 저점이 하나 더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자그마한 N자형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요렇게 내려오는 게 이제 자그마한 N자형이에요. 여기 20만 3,500원 정도 요까지 내려올 수 있고, 저점이 이탈하면 크게 내려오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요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요 두 마디 한 마디가 돼요. 이 자리가 조금 더 안전한 자리가 되겠죠. 만약에 신규 매수 관점을 본다면 rebounding도 많이 나올 자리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 이렇게 내려오는 자리들, 이렇게 19만 5천원에서 요 정도나 20만 3천원, 19만 5천원, 그러니까 rebounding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85,205, 85,205. 요 정도 자리에서 양봉 뜨면 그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매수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내려오는 음봉에 30분봉 마지막 음봉에 시가를 때릴 때 저점을 손절 잡고 하시면 됩니다. Rebounding이에요. 여기서는 고점 넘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구간까지 내려왔다는 얘기는 요 고점을 넘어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rebounding 먹으러 매수하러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